몰아치는 비바람에도 살을 애는 엄동설한에도 지난 삼 년간 수많은 어려움과 난관에도 이 자리를 떠나지 않고 광장의 힘으로 윤석열 파면을 만들어주신 우리 촛불행동과 시민 여러분께 존경과 감사의 인사를 전합니다. 진보당 상임대표 김재연입니다. 반갑습니다. 지난 삼 년의 시간이 참 힘들긴 힘들었습니다. 그렇죠? 윤건희 정권이 들어서자마자 이 정권의 무도함을 누구보다 먼저 간파하였고, 또한 이 정권이 오 년의 제 임기를 다 마치지 못할 것이라는 이 정권의 비극적 종말을 누구보다 먼저 예견하신 분들이 바로 이 자리에 계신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맞습니까? 우리가 윤석열, 김건희 정권의 이 비극적 종말을 예견할 수 있었던 가장 중요한 이유는 이들은 국민을 적대시하고 국민을 버린 자들이며, 우리 국민은, 우리 주권자는 이런 무도한 정권을 결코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는 역사적 믿음 때문입니다. 맞습니까? 그렇게 우리는 역사에 대한 믿음과 사명감을 안고 우리의 투쟁으로, 우리의 행동으로, 우리의 연대와 단결의 힘으로 마침내 윤석열을 파면시켰습니다. 오늘의 새로운 봄을 맞이하지, 맞이할 수 있게 해주신 모든 민주시민, 모든 국민들께 고개 숙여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그런데 우리에게는 여전히 달려가야 할 저만치의 고지가 남아 있습니다. 우리 앞에는 여전히 내란 세력들이 반성도 주제도 모르고 날뛰고 있는 모습을 매일매일 목격해야 하는 또 다른 비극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하기에 저는 진보당의 상임대표로서 오늘 여러분들께 크게 두 가지를 다시 한번 약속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윤석열은 파면되었으나 내란 세력은 청산되지 않은 바로 지금 진보당은 이번 대선에서 제일의 목표는 우리 민주시민들께서 명령하시는 대로 내란 세력의 청산, 이 역사적 과업을 반드시 수행하라는 국민적 명령을 완수하는 데 진보당의 명운을 걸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시겠습니까? 이미 진보당은 윤석열 파면 직후부터 내란 청산특별법 제정운동과 윤석열 재구속을 위한 범국민 서명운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단 한치의 빈틈도 주지 말아야 합니다. 쉴 틈 없이 몰아붙여야 합니다. 저들이 더 이상 기표고 살 수 없도록, 이 나라를 떠나지 않고, 않고는 배길 수 없도록 온 국민의 힘과 의지를 모아 내란 청산에 함께 나서주십시오, 여러분. 두 번째 약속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박근혜를 퇴진시키고 난 민주주의 광장은 어떻게 되었습니까? 마치 혁명이 모두 이루어진 것처럼 광장의 촛불이 꺼지고 난 후 적폐 청산의 힘이 하나로 모이지 않았고 그 결과 오 년이 지나 우리는 다시 검찰 독재 정권을 맞닥뜨리는 운명에 처하고 말았습니다. 지난 삼 년 동안, 지난 사 개월간 온 힘을 다해 키우고 키워왔던 이 민주수호의 광장, 윤석열 하나 파면시켰다고 여기서 문 닫아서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이대로 사분오열되고 흩어져서야 되겠습니까? 그래서 며칠 전 원내 다섯 개 야당은 다시 한번 민주헌정 수호 세력의 더 큰 연대 연합을 위해서 이 차 원탁회의 선언을 발표하고 원외 정당과 시민사회까지 아우르는 더 넓은 원탁회의의 확대를 위해 힘 모을 것을 국민 앞에 약속드렸습니다. 더 큰 힘을 모읍시다. 이제 내란 종식, 내란 세력 청산을 위해 모두가 함께 힘 모아서 더 큰 광장의 연합으로 이번 대선에서 저들을 완전히 파면시키는 압도적 승리를 만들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진보당은 지난해에도 그랬듯이, 지난 사 개월간의 광장에서도 그랬듯이 모든 민주수호 세력이 손잡고 단결해서 싸울 수 있도록 그 연대연합의 길을 열어내는데 최선두에 설 것을 약속드립니다. 여러분 함께해 주십시오. 다 같이 구호로 우리의 의지를 보여주었으면 합니다. 함께 구호를 끝까지 따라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주권자의 힘으로 내란 세력 청산하자! 여러분과 함께 내란 세력을 완전히 청산하고 새로운 대한민국 민주주의의 새나라를 만들어내는데 진보당이 함께 어깨 걸고 싸울 것을 약속드립니다. 고맙습니다.